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고 가는 앞모습을 봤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모든밤 형제편에 출연했던
네 쌍둥이네입니다.
세율이, 세별이 가족입니다.
현이유리 가족입니다.
애들이 많이 활발해졌고 보시다시피 말을 잘 안 듣기 시작했습니다.
태권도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고기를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현이가 자기 영상 나온 거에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가끔 지나가다가 유튜브에서 봤다고 <laughs> 말도 많이 걸어주시고.
세율이도 이제 반 친구가 너 거기 세율이 나온 거 봤다고 얘기를 한 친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런 식으로.
자, 앉아봐.
자, 여기 앉아보세요.
아빠 이야기해 주신대. 앉아봐.
앉아보세요. 자.
여기 앉아봐.
자. 내일은 크리스마스야.
작년에는 이제 애들이 말도 잘 못 알아듣고 자기의 의사표현도 잘 표현하지 못했었는데 요즘에는 말도 잘 알아들어서 산타 할아버지의 존재를 조금 알려주려고 얘기해줬어요.
크리스마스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오셔서 선물을 준대.
알아듣는 것 같던가요?
선물이라는 말은 알아듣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잘 먹고 잠 잘 자서 선물을 주는 거니까.
주세요 하는 거야?
선물을 받으려면 머리맡에 양말을 하나씩 놓고 자야 돼. 자, 바로 신지 말고.
신는 거 아니고?
잘 때 머리맡에 놓고 자는 거야.
그 엘프 요정이 착한 일을 잘 하는지 몰래 지켜보고 있어서 자기 전에 엘프 요정아, 우리 너가 못 볼 때 이런 착한 일 했어 하고 밤마다 이야기해주고 잠을 자기로 했었죠. 그리고 또
산타 할아버지는 누가 착한 애인지 누가 나쁜 애인지 알고 계신데.
별아 별아. 자, 잘 준비.
나 엘프한테 말해야지. 엘프한테 말해야지.
착한 일 하나씩 얘기하기 할까 오늘도?
저는 엄마 으쌰으쌰 마사지를 해줄까? 돼지저금통을 갈라가지고 엄마한테 조금 나눠줬어요. <laughs> 저는 풍선 안에 있는 바람을 조금 엘프 여기에 줬어요.
진짜?
네.
엘프 풍선이 안 바람 안 빠지게?
네.
편지 샀어요. 산타 할아버지에게요. 해야 돼?
자, 여기 우리 산타 할아버지한테.
아빠 먼저 이거 뜯어서 가위에
아니야, 안, 여기에다 붙이는 거야. 여기에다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 쓰는 거야. 편지.
근데 그림으로 해도 돼?
그림으로 해도 되고 색종이 오려서 붙여도 되고. 아빠가 이거 가지고 와서 산타 할아버지한테 편지 붙여야 돼.
난 먼저 미미 화장대를 그릴래.
미미 화장대? <laughs> 현이는?
네? 난 먼저 좀 게 좋아.
핀? 하은이는 핀이라 그러네요. <laughs>
하은이 뭐 갖고 싶어? 핀? 너도 핀?
전 아이싱카요. 전 드론이요.
그럼 뚜껑?
머리밭에 산타 할아버지가 두고 가셨어요. 좋았어요. 전기 왔어요. 우와, 선물 있다. 선물 있어.
어디? 어, 진짜! 진짜! 엄마한테 빨리 말해줘! 엄마! 엄마 선물 있어요! 선물 있어요!
네.
현아, 일어나봐. 이게 뭐야? 응? 저게 뭐야? 이게 뭐야?
와! 아이스카 나온다, 나와! 우와, 이제 내가 잘못했어. 완전 신나요.
이게 뭐야?
우와.
어제 이거 먼저 만들어볼까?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이쪽으로 한 바퀴 돌고 꽃목걸이에요.
그게 재밌어요? 하민아? 하민아, 재밌어?
네.
근데 우리 문 앞에는 비밀번호가 걸려있을 텐데. 산타 할아버지 능력 있잖아.
능력 있어? 오.
응. 물 먹으러 갔을 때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고 가는 앞모습을 봤어요. 어젯밤에 감시 카메라에 산타 할아버지가 찍혔을 것 같아요. 오늘 선물이 왔으니까요.
근데 진짜로 산타 할아버지가 찍혔어요.
엄마 빨리 보여주세요. 빨리 보여주세요. 네. 네. 네.
아버지.
어떻게 아시고 똑같은 걸 4개를 준비를 해주셨네요. 똑같은 게 아니면 사실 싸우거든요.
왜?
잘 봤어야지.
까꿍. 엄마랑 아빠, 형아가 새벽에 잠든 사이에 일어나가지고 산타 할아버지를 보고 갔어요.
근데 못 본 것 같던데?
근데 얼굴이 안 보여요. 아빠 얼굴 봤어?
아빠 얼굴 못 봤지. 산타 할아버지 이렇게 수염이 큰데.
저는 라즈베리. 산타 할아버지한테 쿠키를 만들어줄 거라서.
아.
착한 아니네. 동생 잘 돌보는 오빠가 될 거예요.
지금은 너무 많이 싸워서 다치기도 많이 다치는데 내년에는 안 싸우고 친하게 좀 지냈으면 좋겠어요. <laughs>
내년에 이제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스트레스 좀 안 받고 잘 다녔으면 좋겠고 유리는 좀 말썽 좀 덜 부렸으면 좋겠어요.
세율이도 학교 생활 적응 잘하고 별이도 이제 7살 되는 만큼 씩씩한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루돌프 보고 싶어요. 다음 산타날에 쿠키 만들어줄 준비해 놓을게요. 꼭 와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